안녕하세요 여러분. 자연이 주는 건강한 선물 머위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사실 머위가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머위의 효능부터 먹는 방법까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머위는 국화과에 속하는 다년생 식물로 봄철 산과 들에서 쉽게 볼 수 있어요. 특히 머위잎과 줄기, 즉 머위대는 나물로 많이 먹죠. 한국에서는 오래전부터 봄철 해독 나물로 사랑받아왔고 쌉싸름한 맛 덕분에 입맛을 돋워주는 데도 탁월해요. 이 쌉싸름한 맛이 바로 머위 속의 플라보노이드와 클로로겐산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들이 뼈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머위에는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것들을 정리해 볼게요. 1. 골다공증 예방. 머위에는 클로로겐산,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들이 항산화 작용을 하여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뼈세포 손상을 줄여주며 골다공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활성산소의 뼈 파괴 작용을 억제합니다. 특히 플라보노이드는 식물성 에스트로겐 유사 작용을 일부 나타내는데 폐경 이후 급감하는 에스트로겐으로 인해 빠르게 감소하는 골밀도는 머위에 들어있는 식물성 성분들이 이 과정을 완만하게 늦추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폐경기 여성에게 머위가 특히 유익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 머위 자체는 칼슘 함량이 높은 채소는 아니지만 간 기능 개선 및 해독 작용을 통해 장기적으로 칼슘 대사와 뼈 건강에 긍정적인 간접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머위를 기름에 조리하면 항산화 성분의 흡수율이 높아져 결과적으로 칼슘 대사와 골밀도 유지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국내 일부 생약학 및 식품 영양학 연구에서는 머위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들이 골다공증 유발 동물 모델에서 골 손실 억제 효과를 보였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클로로겐산은 뼈파괴세포의 활동을 억제하고 뼈형성세포의 기능을 돕는 작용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런 작용 메커니즘은 약용 식물 기반 뼈 건강 보조제 개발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항염 및 해독 작용. 머위는 예로부터 기관지염, 천식 해열에도 쓰였으며 간을 보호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3. 소화 촉진 및 입맛 개선. 특유의 쌉싸름한 맛이 담즙 분비를 자극해 소화를 돕고 입맛이 없을 때 식욕을 돋우는 데도 제격이죠. 자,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머위는 부위에 따라 독성 성분이 다르다는 사실인데요. 무조건 몸에 좋다고 생각하고 아무 부위나 먹으면 오히려 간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머위에는 자연 독성 물질인 피롤리지딘 알칼로이드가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지속적으로 섭취하거나 다량 섭취할 경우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부위별로 어떤 부분은 먹어도 괜찮고 어떤 부분은 먹으면 안 되는지를 꼭 알아야 합니다. 특히 생으로 많이 먹거나 매일 꾸준히 대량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해요. 먼저 머위잎은 PA 성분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에요. 그래도 생으로 먹기보다는 살짝 데쳐서 섭취하는 게 안전합니다. 머위쌈 만들 때도 꼭 데친 잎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은 머위줄기, 흔히 머위대를 말하죠. 줄기에도 어느 정도 PA가 들어있지만 끓는 물에 데치면 대부분 제거됩니다. 그래서 머위줄기는 데쳐서 무침이나 볶음으로 먹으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부위예요. 문제는 머위의 뿌리와 씨앗입니다. 이 부분에는 PA가 매우 고농도로 포함되어 있어서 절대 섭취해서는 안 되는 부위예요. 민간요법에서 간혹 뿌리를 달여 먹는 사례가 있는데 이건 정말 위험할 수 있으니 절대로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정리하자면 잎과 줄기만 조리해서 먹고 뿌리와 씨앗은 절대 먹지 마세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머위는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안전하고 건강할까요? 1. 잎과 줄기만 먹되 반드시 데쳐서 조리할 것. 머위를 끓는 물에 12분 정도 데친 후 찬물에 헹궈 사용하는 게 기본입니다. 이렇게 하면 유해 성분인 PA의 대부분이 제거되어 일주일에 1, 2회 정도 섭취. 부담 없이 즐기려면 주 1, 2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계절 음식답게 봄철 중심으로 즐기면 더욱 좋아요. 3. 말려서 차로 마시기. 머위잎을 말려 건조 머위차로 마시면 보다 간편하게 유익 성분을 섭취할 수 있어요. 단 이 경우에도 장기 복용은 피하고 간헐적으로 마시는 걸 추천합니다. 4. 어린아이, 임산부, 간질환자는 섭취에 특히 주의할 것. 간 기능이 민감한 사람에게는 소량의 독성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머위를 더 건강하게 먹으려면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을까요? 1. 들기름과 참기름. 머위는 지용성 성분이 많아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들기름이나 참기름에 무쳐 먹으면 맛도 영양도 2배. 2. 두부. 칼슘이 풍부한 두부와 함께 먹으면 골다공증 예방 효과가 시너지를 일으켜요. 머위두부 무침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3. 된장. 머위 된장국이나 된장쌈으로 먹으면 소화에도 좋고 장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자, 오늘은 머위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머위 제대로 먹으면 골다공증도 예방하고 간 건강도 지켜줍니다. 건강은 먹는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봄철 머위 안전하게 즐기면서 뼈 건강도 함께 챙겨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